네, 반갑습니다. 국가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4월 9일 목요일입니다. 네, 원래 어저께 수요일날 했어야 되는데요. 공개방송을 하루 늦게 남겨드리게 됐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지수가 1%대, 코스닥 지수도 1%대. 어제는 조금 눌렸었죠? 어제는 살짝 시장이 하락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다시 반등을 해서 코스피가 1830선, 코스닥은 600선을 넘어왔습니다. 제가 지난주 공개방송 때 그날이 이제 이날이었습니다. 예, 이날이었어요. 그래서 이날 제가 먼저 뭐라고 했냐면, 이미 그 전에 제가 이제 이 전체 하락폭에 그리고 반등 목표치를 잡아야 되는데, 1차는 이 전체 하락폭의 38% 정도 되는 피보나치 비율상 한 1750선 정도가 단기 1차 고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나중에 시장이 좀 크게 가면, 좀 더 가면 이 전체 하락폭의 한 절반 수준인 1850 정도까지도 갈 수 있어 보인다. 그렇게 보는 게 합리적이다. 왜냐면 과거에 이제 우리가 시세 분석을 하면 거의 이제 이런 수준에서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많았어요. 우리가 항상 100% 확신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확률 높은 그런 이제 전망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상을 했고, 지난주에 이제 여기서 확 꺾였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이때는 뭐라 그랬냐면 단기 고점 시그널이 나왔다. 그래서 제가 이때만 해도 여기서 꺾였으니까 여기 시장이 흔들릴 수가 있다. 이렇게 흔들렸다가 갈 수가 있고, 재수 없으면 뭐 더 빠질 수 이렇게 뭐 이런 저점, 지난 저점 근처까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내려온다 안 내려온다 확신할 수는 없지만 내려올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왜 시장이 그전에도 이렇게 내려올 줄 몰랐단 말이에요. 우리가 시장이라는 건 예상해서 뭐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내려올 거라는 거 아무도 몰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자. 그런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리고 코스닥 지수가 이제 그날 이날이었습니다. 이날 이렇게 꺾이면서 코스닥은 특히나 또 많이 올라왔죠. 이 전체 하락폭에 61.8%까지는 못 올라왔지만 절반 이상 올라온 상태에서 이렇게 확 꺾였기 때문에 역시나 단기 고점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빠졌다가 갈 가능성이 높다. 뭐 여기까지 빠지다 여기까지 빠지다. 다만 뭐 코스닥은 여기 전저점까지 올 가능성은 없다고 봤어요. 너무 이제 반등이 세니까 조심하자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요 예상이 틀렸죠. 예. 물론 단기 고점은 맞았어요. 예, 단기 고점은 맞았는데 보시면은 단기 고점 맞았는데 그 다음날 더 빠졌어요. 이제 이날 이날 밤에 미증시가 또 폭락을 했고 해서 그 다음날도 이제 하락 출발을 하긴 했는데 확 돌렸죠. 바로 확 돌렸어요. 바로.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목요일날 저희 이제 회원님들 인버스 같은 것도 가지고 있었거든요. 이때 인버스 상품을 좀 매수를 해서 지수 하락에 대비를 했던, 예, 그런 기억이 있는데, 이날 아침에 인버스를 다 청산을 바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지수가 많이 내려올 거를 당초에 욕심을 좀 부려보려고 했는데, 아, 이게 아닌 것 같아서, 예, 여기서 바로 수익 실현을 하고, 예, 지수가 다시 여기서 바로 반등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전략으로 좀 선회를 했거든요. 결과적으로는 시장이 거기서 이렇게 반등해서 조금 더 가고 있어요. 그리고 코스닥은 이렇게 갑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여기서 꺾였다가 가더라도 어차피 크게 갈 가능성이 높지 않다. 가봐야 얼마나 가겠냐. 코스닥 이미 많이 올랐다. 너무 욕심내지 마라 했는데, 사실은 그것도 좀 결과적으로는, 예, 뭐 틀렸다고 해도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시장이 생각보다 그 뒤에 또 돌려치기가 굉장히 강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 시장 정말 엄청납니다. 어마어마한 반등 탄력으로 지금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뭐 여기 고점에서 잡는 거 말고 사실 이런 데서 잡았다면은 지난 코로나 패닉으로 급락했던 폭의 거의 대부분을 회복을 해버렸습니다. 근데 글로벌 증시 중에 이런 나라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사실 이것도 예상이 힘들었죠. 왜냐면 지금 보시면 미국도 뭐 하락폭에 이 정도 올라왔고 절반도 아직 못 올라왔고, 보시면 이렇게 나스닥도 아직 절반은 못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코스피가 딱 이 정도 느낌이죠. S&P 500 지수도 하락폭에 절반을 조금 못 미친 정도 회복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다 거의 이 정도예요. 전 세계 어딜 봐도, 뭐 니케이를 봐도 대만을 봐도 어딜 봐도 대부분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코스피 지수도 딱 그 정도 올라온 거예요. 여기 하락폭에 절반 조금 못 미치는 정도. 절반 정도 가면 이제 1850 정도 된다고 했고요. 그랬는데 이제 코스닥은 야, 전 세계에서 가장 강한 흐름으로 이게 결과적으로는 5일 이평선도 깨질 않고요. 이렇게 계속 그냥 뭐 거의 <laughs> 3주일째인가요? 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예상 못했어요. 이렇게까지 여기서부터 한 방에 쭉 60일선까지 바로 회복이 나올 거라는 거는 예상을 못했습니다. 예. 아마 근데 이거 예상한 사람 없을 거예요. 이것도. 이렇게 빠질 거를 예상 못했던 것처럼 보통 이제 뭐 TV 나오는 전문가들도부터 그렇고 뭐 어디 저도 그렇고요. 대부분 이제 뭐 나름 증권계에 몸담고 있는 뭐 소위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 또는 뭐 그 외에 뭐 유튜버도 마찬가지고요. 시장이 바로는 못 가고 조금 이렇게 좀 굴곡을 만들면서 반등하지 않을까. 예.
보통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었던 상황인데 보기 좋게, 예, 모두의 생각을 비웃기라도 하는 듯이 한 방에 올랐습니다. 한 방에. 물론 이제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 좀 특이합니다. 바이오주나 뭐 진단키트, 코로나 치료제, 그 외에 여러 가지 테마주들, 중소형 테마주들이 그냥 뭐 여기서 완전히 물량이 털렸기 때문에 개인들이 신용 반대 뭐 다 털렸기 때문에 가볍게 그냥 쭉쭉 말아 올리는, 기회를 주지 않고 한번 팔면 다시 살 기회조차 주지 않고 쭉쭉 올리는 그런 형태로 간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보니까. 근데 아무튼 뭐 아쉽죠. 어떻게 보면. 예? 이런 상황을 미리 우리가 알았다면, 이렇게 갈 거라는 걸 미리 알았다면, 전 세계 증시가 이렇게 안 가도 코스닥만큼은 이렇게 갈 거라는 걸 우리가 알았다면, <laughs> 네, 여기서 뭐 주식을 사서 왕창 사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은 수익을 최고로 극대화할 수 있었을 텐데, 뭐 저도 그렇게까지 예상을 못했고요. 아무튼 뭐 이런 부분에서는 좀 아쉬운 분들이 꽤 계시지 않을까, 예, 뭐 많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어쨌든 이건 지나간 일이고, 예, 앞으로를 또 봐야죠. 자, 앞으로 어떻게 보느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렇게 지금 3일 정도 쉬었는데요. 예. 그러니까 코스피는 그나마 마디가 있어요. 코스닥처럼 쭉 가는 게 아니고 한번 1차 상승하고 보세요. 2차 상승 전에 왔다 갔다 한번 하고요. 그죠? 여기서 한번 플랫폼 만들어 놨고, 이제 2차 마디가 나오는 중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N자가 나오죠. N자 이렇게. 요거 우리가 보통 N자 마디라고 하는데, 이 N자 마디를 딱 기술적인 분석으로만 곧이곧대로 보면 1900선도 갈 수 있는 거예요, 사실. 왜? 이 보통 N자 마디의 목표치는 이 1차 반등 목표치만큼 한 번 더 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게 원래 정석이거든요. 근데 그거 꼭 맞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냥 이론상으로만 보면은 1900선도 코스피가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여기 61선 내려오겠죠, 앞으로. 여기 내려오는 이런 자리까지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 꼭 간다 못 간다는 또 우리가 장담할 수 없는 노릇이기 때문에, 또 그리고 뭐 간다 하더라도 이게 또 바로 갈지, 또 여기서 또 이제 이쯤 돼서 한번 흔들렸다가 갈지, 예, 그거는 또 미지수죠. 그래서 지금 시장이 좀 부담스러운 뭐 연속 반등에 따른 과열 부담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게 막 무조건 계속 간다라고 우리가 장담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렇다고 또 뭐 주식을 다 팔고 이 밑을 기다리자니 이런 흐름이 계속 이어져서 또 이렇게 생각보다 강하게 계속 갈 수도 있는 노릇이고 해서 지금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걸 다 맞출 수가 없어요, 장단을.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떻게 보냐면 시장 반등, 추가 반등 여력은 일단 열어놓습니다. 예, 열어놔요. 최소 1850에서 1850 근처까지는 갈 수 있다고 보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뭐 1900대도 갈 수도 있다. 이 정도 열어두고, 대신에 코스닥 기준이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는 뭐 코스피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무조건 계속 간다라는 보장이 없어요. 응? 계속 간다라는 보장이 없어. 언젠가 꺾일 수 있단 말이에요. 한번 가더라도 한번 이렇게 꺾였다가 이렇게 돌려서 갈 수가 있거든요. 또 이렇게. 과거 예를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 볼까요? 그러니까 잘 갈 때도요. 이거 좀 이런 게 얘가 될려나 모르겠네. 예. 주가가 급락을 합니다. 급락을 해서 반등을 하는데 이게 반등이 연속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쭉 5일선을 안 깨고 쭉쭉 반등 나오다가 한번 깨요. 이렇게 또 깼다가 다시 이제 가거든요. 그러니까 더 가더라도 이렇게 갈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가 주식을 여기서 그냥 계속 더 하나보다 해서 왕창 사버리면, 여기서 한 방에 다 사버리면 이렇게 주가가 일주일 동안 빠질 때 이게 생각보다 타격이 있어요. 왜냐면 코스닥 지수가 이렇게 뭐 1%씩 빠질 때 종목들은 막 2, 3%씩 또는 뭐 많이 빠지는 종목은 3, 4% 이상, 뭐 5% 이상도 빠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계속 가는 와중에 그냥 다 태우는 거는, 지금 현금을 가지고 있어서 뭐 조급한 사람들 입장에서 여기서 대고 그냥 막 에라 모르겠다 다 태우는 거는 확률상, 예, 조금 리스크가 있어요. 그래서 시장은 한 번 이렇게 한 번은 접고 갈 가능성 최소 열어두고 현금을 남겨놔야 됩니다. 예, 현금을 남겨놔야 돼요. 현금을. 그렇다고 또 주식을 다 팔고 현금을 100% 갖고 있는 것도 지금은 조금 뭐랄까요? 좀 혹시나 시장이 더 상승했을 때 박탈감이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은 뭐 대략적으로 현금 주식 반반. 이거는 이제 본인 성향에 따라 달라요. 나는 좀 공격적인 성향이고 언제든지 또 리스크 관리 대응을 재빨리 할 수 있다. 그러면 뭐 주식을 조금 더 많이 할 수도 있어요. 6대4, 7대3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나는 좀 보수적이다. 아주 안정적인 걸 추구한다. 더 이상 뭐 조금 더 올라도 그런 거 머리 꼭대기까지 먹을 욕심이 없고요. 조금 안정적으로 위험을 좀 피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뭐 3대7, 주식 3, 현금 7 요 정도로 해가지고 한 5대5 아무튼 요 전후로 해가지고 지금은 좀 포트를 구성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다가 이제 시장이 더 올라와서 1800 후반대라든지 정말 1900선까지 만약에 온다면, 코스닥도 그렇고요. 이런 자리까지 혹시나 더 온다면 그때는 조금 더 현금을 늘리는 그런 어떤 완급 조절, 예, 완급 조절하고 이제 다시 한번 흔들릴 가능성에 대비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보다 강한 장이지만 생각보다 제 예상도 틀릴 정도로 생각보다 강하게 올라왔지만 그렇다고 영원한 상승은 없어요. 이게 영원히 가겠냐고, 영원히. 영원히는 없습니다. 이런 일은 없다고 봐요. 아무리 이거 못 맞췄어도 예, 이거는 좀 아니다. 예, 결국에는 한계가 오겠죠. 근데 그 한계가 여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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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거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홀짝 게임을 하면 보통 뭐 홀짝이 50% 확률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증시도 오르는 날 내리는 날 이렇게 뭐 나뉘어야 되는데 지금은 예를 들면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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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하루 짝, 하루 빠졌어요. 하루. 그리고 다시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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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계속 홀만 나와. 아, 짝이 한번 나올 때가 됐는데 계속 홀이 나오니까 이게 참 더 난감한 거죠. 물론 그 앞에서 너무 많은 이 급락이, 너무 큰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반작용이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또 보여지는데요. 아무튼 언제든지 짝이 나올 수 있다. 그거에 대한 대비도 일정 부분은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짝이 나와서 시장이 좀 흔들려서 이렇게 좀 내려오면 이제 뭐 무슨 어떤 새로운 악재가 나와서 흔들릴지 또는 뭐 그냥 흔들릴지에 따라서 이 하락폭은 또 달라질 수 있는데요. 일단은 이 정도는 우리가 항상 열어두고 봐야 돼. 근데 안 빠질 수도 있는 겁니다. 계속. 어느 정도까지 더 갈 수도 있어요. 그럼 그 기준을 어떻게 보느냐? 간단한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코스닥은 아까 5일선 말씀드렸잖아요. 5일선. 이 녹색 선을 안 깨고 계속 가잖아요. 녹색 선 안 깨잖아. 근데 여기가 깨지면 이제 그거는 위험 시그널이에요. 한번 단기적으로. 예. 그러면 이제 5일선 기준으로 대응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날 매도를 출회하겠죠. 여기서 계속 수익 극대화를 하던 사람도 나는 5일선을 깨면 매도할 거야. 나는 또는 5일선을 깨면 좀 리스크 관리를 해야겠다. 그 전까지는 고다 하던 사람들도 5일선이 깨지면 이제 물량이 나올 수 있단 말이죠. 이렇게 한 방에. 예. 그래서 5일선 깨면 좀 조심을 해야 되고, 5일선이 안 깨면 뭐 조금 더 이어질 수 있겠구나 이렇게 봐도 돼요. 그 다음에 코스피도 뭐 비슷한데 한 가지 힌트를 드리면, 이제 요즘에 이 외국인 선물 매매 동향이 굉장히 정확합니다. 외국인이 최근에 뭘 하고 있냐면 선물을 무지하게 사요. 그 전에는 선물에서 매도 위주로 매도 배팅을 많이 했어요. 여기서 매도를 많이 구축해 놓고 시장이 급락해서 선물 하방 베팅에서 이득이 많이 났습니다. 근데 외국인이 여기 보시면 3월 이제 중순부터 해서 3월 하순, 3월 중순, 3월 13일 여기죠. 3월 13일부터 보시면 본격적으로 선물 매수를 해요. 그러니까 그 전에 매도했던 거를 환매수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고, 또 신규로 매수 청산하는 거 외에 추가적으로 매수 신규 포지션을 구축을 했습니다. 뭐 선물 옵션에 대해 잘 모르시는 초보자분들은 그냥 넘어가세요. 아무튼 3월 중순에 이렇게 매수를 해서 3월 말에도 매수로 쭉 들어오죠. 그래서 4월 초까지 매수로 쭉 들어와요. 계속 매수해요. 계속 매수입니다. 매수. 이거 뭡니까? 주식은 팔지만 주식은 팔지만 선물에서는 상방 베팅을 강력하게 구축한 거예요. 오늘도 샀어. 어제도 사고.
이 매수 포지션을 안 줄여요. 여기서 살짝 줄일 뻔 했거든요. 4월 6일날 살짝 줄이는가 했는데 다시 늘려. 그러니까 뭐냐면 외국인 입장에서 선물로 보면은 시장이 조금 더 상승할 가능성이 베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신뢰도가 높아요. 그나마. 우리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우리가 뭐 시장을 좌지우지하는 뭐 힘이 있습니까? 정부력이 있습니까? 자금력이 있습니까? 우리는 힘이 없어요. 힘이 있고 주도력을 가지고 있는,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 외국계 큰 손입니다. 얘네들이 선물에서 이렇게 배팅을 하고 있는 이상은 당장 시장이 뭐 꺾인다, 크게 빠진다 라는 걱정은 일단 안 해도 됩니다. 뭐 무조건은 아니지만, 이것도 무조건 확정은 아니지만 그래도 확률적으로. 그래서 요 외국인 선물이 좀 매도로 크게 좀 잡히기 시작하기 전에는 우리가 추가 반등을 좀 열어둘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1850, 뭐 1900도 갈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린 게 이런 것들도 있는 겁니다. 단순히 지금 코스닥 차트만 놓고 보면 뭐 다 온 거 아닌가, 이거 저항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직은 이런 수급적인 구도에서는 그렇게 명확하게 고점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는, 예, 그런 흔적은 아직은 강하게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일단 열어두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시장이 이렇게 좀 잘 가는 이유는 뭐 그런 것도 있죠. 우리가 당초에 3월 중하순만 해도 야, 이거 정말 이거 코로나 때문에 세계 경제가 뭐 큰 타격을 입고 뭐 그 당시에만 해도 뭐 유럽의 재정 위기가 오느니 뭐 그런 걱정까지 했잖아요. 정말 금융 위기가 오느냐, 이거 정말 실물 경기 침체에 의한 금융 위기가 또 오는 거 아니냐, 2008년도처럼 시스템 위기가 오는 거 아니냐, 뭐 신용 위기가 오는 거 아니냐. 근데 지금 보면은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워낙에 지금 미국과 유럽 중심으로 일본도 그렇고 세계 주요국들이 선제적으로 정말 초강력한 조치들을 막 퍼붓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위기에 빠질 가능성은 일단은 많이 좀 낮아졌고, 그리고 코로나 사태도 지금 이제 슬슬 유럽도 피크는 찍었죠. 피크를 찍고 조금 이제 확진자 증가세가 좀 감소로 전환을 하고 있고요. 미국도 이제 이번 주 정도를 피크로 해서 좀 진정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진정된다고 해서 코로나가 완전히 끝나는 건 아니겠지만, 우리나라처럼, 우리나라도 이제 피크는 이미 찍었잖아요. 우리나라는 이미 한참 전에 찍었죠. 3월 달에 찍고 이제는 조금씩 확진자가 계속 나오긴 하지만 이제 많이 줄면서 그래도 이제 뭐 사람들이 이제 벌써 적응을 했어요. 응? 마스크 쓰고 이제 하는 생활들, 그리고 뭐 사람들 많은데 좀 안 가고 뭐 살지만 답답하지만 그래도 그 와중에 또 적응해서 또 이렇게 뭐 외출도 좀 하고요. 날씨도 좋으니까, 그죠? 또 소비도 좀 하고, 그리고 뭐 먹고 싶은 것도 좀 뭐 이제 배달을 해서 먹든 뭐 시켜서 먹든 인터넷 배송을 해서 뭘 하든 뭐 한단 말이에요, 뭔가를. 그래서 그래도 조금 이제 진정을 되찾았다. 너무 그러니까 이때는 지나고 보니까 시장이 급락을 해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 너무 이제 심적으로 공포를 우리가 많이 느꼈었던, 예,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너무 심했고요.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너무 심했고, 그래서 제가 이때는 뭐 주식을 팔면 안 된다. 여기서는 주식을 절대 팔면 안 된다. 어쨌든 반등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이제는 좀 진정을 많이 찾았고, 뭐 진정되는 거 이상으로 그 당시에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빠르게 좀 진정이 돼서 좀 안도를 한다고 해야 되나? 뭐 그런 심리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뭐 치료제에 대한 얘기도 계속 나오고 있죠. 이런 치료제 저런 치료제 나와서 아직은 정확하게 이 코로나에 대한 백신, 아주 정식 치료제가 딱 나온 건 아니지만 그런 것들이 조만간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들, 그리고 뭐 충분히 이제 치료할 수 있는 병이구나. 현대 의학으로 그래도 치사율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것도 이제, 예, 많이 이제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종합적으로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어쨌든 이 반등에도 한계는 있을 것이다. 계속해서 영원한 반등은 없다. 예, 그것도 항상 또 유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이제 또 굉장히 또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쭉 올라오는 와중에 계속 이 주도주들이 바뀝니다. 초반에는 일단 처음에 다 올라왔어요. 그냥 처음에 이때는 그냥 전 종목이 거의 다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이런 구간에서는 뭐 코로나 치료제, 뭐 진단 키트, 그 다음에 무슨 뭐 그러니까 언택트라고 그러죠. 언택트. 언택트라는 단어가 이제 생겼는데, 비대면, 사람과 사람을 만나지 않는 그런 사회. 그러니까 뭐 전자결제, 뭐 인터넷 서비스, 게임, 뭐 원격 제어, 뭐 이런 관련주들이 이제 주로 급등을 했단 말이에요. 초반에는 코로나가 지금 한창 진행될 때 그래도 수혜를 볼 수 있는, 예. 그런 종목이 이제 올라갔다 한다면 이번 주는요, 오히려 그런 종목이 안 가요. 오히려 그런 종목이 잘 안 가고, 오히려 진단 키트주 막 빠지고, 뭐 치료제들도 이제 잘 안 가죠. 치료제 관련주들도. 그리고 뭐 인터넷 관련주들도 오히려 막 눌립니다. 뭐 대표적으로 예, 뭐 KINX 같은 종목이 이제 제일 대표적인 종목이었던 거예요. 처음에 이제 인터넷 이 트래픽 수혜주죠. 트래픽 증가 수혜주 이렇게 급등했다가 이번 주는 안 갑니다. 이번 주 시장이 조금씩 가는데 안 가요, 얘는. 어디가 갔냐면 이제는 반대로 코로나 사태에 가장 피해를 크게 볼 것으로 우려했던, 제일 한마디로 제일 안 좋게 봤던 종목들, 야, 쟤는 정말 안 좋을 것 같다 라고 해서 제일 많이 빠지고 제일 못 올라왔던 종목들 뭡니까?
뭐 영화관, CJ, CGV. 누가 요즘 영화를 많이 봅니까? 이거 안 좋은 건 다 알잖아요, 사실. 누가 봐도 영화관 쪽은 지금 위험하고 안 좋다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그 종목들이 초반에는 좀 안 올라오다가 이제 뒤늦게 올라와요. 제일 <laughs> 그 다음에 현대차 이런 것들. 예. 제가 지난주 현대차 좀 안 좋게 말씀드리긴 했는데, 근데 이때만 해도 굉장히 지루하고 재미가 없었죠. 근데 이제 이번 주에 와서는 오히려 이런 종목들이 그동안 못 올랐는데 이제 코로나가 좀 진정되면 결국에 이런 애들도 회복되는 거 아니냐. 응? 코로나가 회복이 이 정도 될 정도면 이제 이런 종목들도 봐야 되는 것 같은데 너무 못 올랐는데 그런 심리가 또 퍼지면서 뒤늦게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 뭐 여행, 뭐 호텔, 레저 이런 쪽, 파라다이스 이런 종목들도 카지노 호텔인데 제일 안 좋죠. 제일 안 좋았던 거예요, 사실은. 근데 상황 이 정도로 이제 좀 진정되고 안도가 나오니까 뒤늦게 올라오죠. 다른 종목들 못 갈 때 오히려 얘네가 올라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시장이 순환을 합니다. 이게 뭐 이제 지나고 나니까 처음엔 저기가 올랐고 여기 지금은 여기가 오르고 이게 다 보이지만 사실 이거를 딱딱딱 상황에 맞게끔 다 맞춰내기라는 거는 쉽지는 않은 일이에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시장은 순환해서 돌아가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또 그렇다고 해서 얘네를 또 지금 따라가는 거는 이제 와서 따라가는 건 또 매력이 없을 수 있습니다. 얘네가 좋아서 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응? 얘네가 좋아서 가는 게 아니잖아. 못 올랐으니까 뒤늦게 가는 거잖아요. 현대차 같은 경우도 뭐 조금 더 갈 수 있다고 봐요. 10만원 정도까지는 도전 시도 나올 것 같은데 얘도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쉬고 이렇게는 갈 것 같은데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이제 추격 매수해가지고 더 가는 거를 노리는 이 매매는 조금 뭐랄까요? 예, 확률도 좀 떨어지고 매력이 좀 적지 않나. 결국엔 얘도 이렇게 올라오면은 다시 좀 쉴 가능성이 있어요. 이게 어떻게 계속 가겠습니까? 이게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는 못 간다고 봐요. 아무리 그래도. 그래서 조금 나중에 기다리면 이런 것들도 여기 21선이 터닝하고 여기 21선이 이제 아직 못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이 좀 터닝하고 이격 좁히기 과정은 필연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후발주 갖고 계신 분들, 현대차 뭐 제가 뭐 대표적으로 몇 개만 말씀드렸는데 이런 종목들 갖고 계신 분들은 이번 주 후반, 다음 주 초에 올라오면 오히려 좀 매도 쪽으로, 오히려 이런 걸 좀 매도 쪽으로 보고, 반대로 이 초반에 먼저 올라왔다가 지금 좀 쉬고 있는 종목들 있죠. 응? 여기서 먼저 올라오고 지금 이렇게 쉬고 있는 종목, 모양 이런 종목, 이런 종목이 오히려 시장이 조금 더 갈 때 다시 갈 수 있다. 그런 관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이 박자 또 잘 맞춰야 된다. 저는 일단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종목들도 그 안에서 계속 바뀌니까 지금 시장이 간다고 지수 맞추는다고 수익이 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은 또 다음 타순, 다음 순환매를 어디로 볼 것인가에 따라서 이번 주 후반과 다음 주 또 수익률이 갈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삼성전자, 마지막으로 삼성전자를 보면 얘가 이제 아직도 못 올랐단 말이에요. 얘는 이제 얘가 못 가는 이유는 글쎄요. 지금 현대차도 올라오고 뭐 영화관 관련주도 올라올 정도인데 삼성전자는 왜 못 올라올까요? <laughs> 얘가 안 좋아서 못 올라올까요? 그건 아니라고 보죠. 삼성전자가 뭐 안 좋을 게 뭐 있습니까? 그 정도로? 이거 딴 거 없다고 봐요. 그러니까 기관 외국인 입장에서는 개인들이 왕창 매수하고 더군다나 또 이건 무거워요. 이 종목은. 이 종목을 주가를 끌어올리려면 돈이 많이 들죠. 워낙에 덩치가 크니까 코스피에서 무려 뭐 25%, 20% 가까운 비중이니까. 이거를 끌어올릴 시간에 다른 걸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종목들을 다 끌어올려서 수익률 게임을 벌이고 있는 건데, 이런 결국 삼성전자도 좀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 정도 분위기면. 이 정도 분위기면 삼성전자도 5만원대를 살짝 안착하는 흐름까지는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는데, 올라오면 거기가 조심해야 돼 이제 진짜로. 얘도 그렇다고 여기서 이렇게 못 간다고 봐요. 이렇게는 못 가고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번 더 올라오면, 뒤늦게 올라오면 거기는 좀 팔자리가 아닌가. 한번 팔고 다시 좀 추이를 지켜보면서 다시 기회를 잡아도 충분히 또 좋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좀 그렇게 봅니다. 삼성전자가 좀 올라와서 꺾이는 그런 자리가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는 또 중대한 변곡점이 될 수도 있겠죠. 그죠? 예, 이것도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쪽이 삼성전자가 다시 좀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고 한다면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뭐 반도체 관련 IT, 예, 뭐 중소형주들도 사실은 지난주에 먼저 오르고 지금 이번 주는 좀 쉬는 종목들이 많거든요. 예, 오히려 그런 애들이 이제 한 번 더 조금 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시장이 또 간다고 하면. 예, 그런 쪽도 한번 보시고. 아무튼 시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지나고 나니까 다 이제 보이지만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고요. 어려운 시장을 우리가 지난 3월 그리고 4월 초까지 경험하고 있는데, 이제 뭐 4월 중하순 지나고 나서 보면은 이제 총선도 지나고 나서 보면은 조금씩 시장은 이제 좀 변동성도 좀 줄어들 거고 좀 진정되면서 뭐 초강세장이 바로 이렇게 올 거라고는 안 보지만 이제 좀 우리가 좀 한시름 좀 놓고 이제 이런 폭락이 한번 나왔으면 이런 폭락이 뭐 이 정도의 폭락이 또 쉽게는 안 나와요. 눌림목은 나올 수 있겠죠. 이렇게 이런 눌림목은 나올 수 있겠지만 이런 폭락 안 나오니까 이제 4월 5월부터는 조금 이제 우리가 좀 리프레시, 예, 새롭게 출발하는 마음으로 잘 준비하시면 올해 이제 뭐 여름 가을로 가면 갈수록 그래도 뭐 좋은 일이 많겠죠. 그죠? 예, 점점 이제 이 악재들이 해소되고 앞으로 이제 좋은 소식이 좀 더 많아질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본다면 뭐 이번 3월, 4월 코스에서 우리가 뭐 큰 재미를 못 봤다 하더라도 뭐 또는 뭐 좋은 결과를 못 내고 좀 실망스럽더라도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앞으로 또 벌어질 시장에서 잘 대응하면 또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파이팅 하시고요. 올해도 이제 뭐 벌써 이제 2분기 시작이 됐는데 3분기, 4분기, 하반기까지 성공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